별일 없어. 밥도 잘 먹고 회사도 잘 나가고. 아, 아무 일도 없으면 좋은 거 아니야? 아, 엄마는 내가 뭐 무슨 일이 있으면 좋겠나 봐. 뭐 어떡해. 뭐 사고라도 쳐서 보답을 해야 되나? 아, 아 엄마 딸 이렇게 말하는 거 하루 이틀도 아닌데 왜 오늘따라 유난이야? 엄마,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지? 아, 별일 없이 좀 살자, 우리. 진우? 진우도 잘 지내. 다음 달에 같이 갈게. 음.
네 얼굴 궁금해. 넌 어떻게 생겼을까?
나도 찍어줘.